반갑습니다. 비컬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거나 운영할 생각이 있을 건데요. 요즘 다양한 방법으로 네이버 해킹을 시도해서 해킹범들이 시도하는 대표적인 두 가지 SNS 계정 해킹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처럼 SNS 크리에이터 활동이 본업과 마찬가지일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에게 SNS 플랫폼 해킹은 엄청난 리스크이기도 하니까 이 영상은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얼마 전에 있었던 해킹으로 의심되는 메일을 받은 내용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온라인 크리에이터로서 매일매일 메일을 체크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지난 9월 7일 오전 9시 38분에 뜬금없이 회원님은 유튜브 커뮤니티 규정을 위반하셨습니다 라는 메일이 와 있어서 난 잘못한 게 없는데 뭐지 라는 생각으로 놀라서 메일을 열었어요. 메일을 열어보니까 회원님은 유튜브 커뮤니티 규정을 위반하셨습니다 라는 제목과 함께 수차례 허위사실과 사기꾼이라는 비방을 했다는 이유로 신고가 접수되었다며 규정 위반이 확인된다면 계정을 삭제하겠다는 메일이 왔어요. 그리고 메일 하단에는 중요한 정보나 저작권을 포함하고 있기에 본인 인증을 해야 한다며 개인정보를 넘기라는 개소리를 남겨놨어요. 저는 이걸 보고 수차례 허위사실과 비방이 저작권이랑 무슨 상관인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슨 내용인지 확인해 보려고 신고 내용 확인 버튼을 누르니까 뜬금없이 네이버 로그인 화면을 나오길래 웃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네이버 계정이 유튜브에 연동된다는 건 처음 듣는 내용이었거든요. 이거는 누가 봐도 네이버 계정 해킹을 위한 피싱이 확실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 정보를 입력하지 않았고, 혹여나 저처럼 이런 황당한 일을 겪는 분들에게 내용을 공유해서 피해를 방지해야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저런 허접한 피싱 메일이 혹시나 진짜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글에 로그인 했더니 역시나 지메일에는 아무런 경고 메시지가 없었고 유튜브 채널 역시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100% 해킹 메일이라는 거죠. 추가로 제가 예전에 있었던 비슷한 사례를 하나 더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요. 작년에 유행했었던 네이버 전자문서 피싱과 관련된 내용을 가져왔어요. 전자문서라는 수신자로부터 전자문서를 확인하라는 메일을 받고 열어봤더니 한국도로공사 통행료 납부 안내문이라는 메일이 왔었고, 전자문서 홈으로 버튼을 누르면 네이버 로그인 창이 나오는데 거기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해킹되는 방식의 피싱이에요. 이게 참 웃긴 게 제 명의로 된 차가 없는데 한국도로공사 통행료 전자문서라 좀 많이 이상하죠. 네이버에서 공식적으로 발행하는 전자문서는 빨간 화살표가 위치한 곳에 살펴보면요, 녹색 네이버 마크가 표시됩니다.
전자문서와 관련된 메일이 왔다면 반드시 진짜 네이버에서 보냈는지 아이콘을 확인하는 것이 이게 진짠지 가짠지 확인하는 방법이니까 꼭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네이버 계정 해킹과 관련된 피싱범들이 판을 치지만 솔직히 저는 무섭지 않아요. 왜냐하면 네이버 2차 비밀번호를 설정해 놨거든요. 소중한 개인정보와 계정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네이버 2차 비밀번호를 설정해 두는 게 좋습니다. 네이버 플랫폼이 아니라 유튜브라면 2차 OTP 인증도 당연히 조금 귀찮더라도 설정을 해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말이 나온 김에 네이버 2차 비밀번호 설정 방법까지 한 번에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네이버에 로그인하고 네이버 아이디 버튼을 눌러줍니다. 보안 설정 항목에 있는 2단계 인증을 설정해주면 됩니다. 추가로 타 지역 로그인 차단과 해외 로그인 차단도 함께 설정해두는 게 좋아요. 2단계 인증을 설정을 하면 매번 네이버에 로그인할 때마다 모바일에서 버튼을 눌러야 하는 불편함이 있지만 계정이 해킹되는 리스크를 줄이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검색 플랫폼 업계 1위 네이버 계정으로 중요한 업무를 보거나 저처럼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다면 반드시 2차 비밀번호를 설정해서 보안을 강화시켜서 해킹 위험으로부터 조금 더 안전하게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